에스비에스 야인시대 유도사복 탤런트 최정식입니다. 삼익패션타운의 칠 층 칠십 호 기름부음에서 오늘 여러분의 획기적인 상품, 자, 안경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. 자, 이게 깜짝 놀랍니다. 이만 오천 원짜리를 만 원에, 단돈 만 원에 소개를 하는데 이거 보세요. 자, 이게 생각 중에 사만 원짜리를 만 오천 원에, 이야, 사만 원 되는 이 안경을 단돈 네, 만 오천 원에 모시겠습니다. 자외선이 차단이 되고요. 자, 이것은 이만 오천 원인데 만 원. 요것도 자외선이 차단이 됩니다. 요즘같이 아주 더운 날에 이 눈을 보호할 수 있고, 예. 자, 파격세 히트 상품입니다. 자, 그럼 두 번째 이 매장으로 오시면, 자, 이것이, 이것도 이만 원인데 단돈 만 원으로 여러분을 책정해 드립니다. 자외선이 차단이 되고요. 자, 쓰시면 누구나 다 어울릴 수 있는 감사 세일로 만 원 우리 선글라스를 여러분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리, 우리 삼익 패션타운의 칠 층 칠십 호의 기름 부음에서 여러분을 많이 이렇게 모시고 있는데 사만 원짜리도 단돈 만 오천 원으로 여러분에게 생각지도 않는 그런 금액을 드립니다. 자, 자외선이 차단이 되고 눈이 보호가 되고 쓰면 쓸수록 이쁜 이 모습 여러분을 꼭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단돈 만 원입니다. 만 원. 만 원이 말도 안 되는 거죠. 아, 비싼 건데 비싼 거는 만 오천 원. 생각지도 않은 거죠. 자, 여러분 찾아오시면은 행운을 다 가져가시고 돈 벌어 가시는 겁니다. 정말입니다. 어디 가서 감히 이런 걸 살 수가 없어요. 정말입니다. 만 오천 원, 만 원이라는 건 말이 안 되는 거죠. 그런데 여러분에게 인기 상품, 히트 상품, 자외선을 차단하는, 눈을 보호하는 그런 선글라스. 여러분, 삼익 패션타운의 칠 층 칠십 호의 기름 부음에 오시면 이렇게 아름다운 상품을 가져가실 수가 있습니다. 여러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칠 층 칠십 호 기름 부음을 많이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